내가 너보단 잘해. 네, 이번 게임은 난이도 춤, 균형감각과 체력이 필요한 게임입니다. 이 게임에 걸린 바비큐 재료는 뭐예요? 궁금해요. 아, 소떡소떡 먹고 싶다. 네, 다른 게 소떡소떡과 소시다입니다 소떡소떡! 우리 진짜 좋아하잖아! 네, 네. 네. 야 이거 진짜 중요한 인물이야 소떡소떡은 빠지면 안돼 그래서 이번 게임은 프라이팬의 테니스공 튀기기 인데요 일단 대표선수 최현언니랑 은비언니 각 한마디씩 해주실래요? 아, 아, 아. 꼭 이겠습니다 <laughs> 저 은비언니보다 한개 더 많이 하겠습니다 오케이 찌릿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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 다섯, 여섯 언니, 머리에 무걸 아아 야, 아 엄마 왔다! 이 어떻게 이겨! 1 0개1개1 0니시1 0개1 0개 언니, 언니! 어? 근데 이거는 진짜.. 근데 진짜 잘한다. 근데 내가 저렇게 하면 내가 못 이겨. 어 ouais. 언니 상황 uh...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마. 야야 다리 치워, 다치워. 네. 치워다 헤치워. 언니 다쉐치워헤 언니 너무 잘해! 언니. 언니 가져요? 언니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제가 봤을 때 93개였거든요? 30점 정원아 빨리 오세요 선생님! <laughs> <laughs> 마지막에 멋있지도 않은 거왜 해가지고 얘 체험이나 해서 멋있었던 거지 자기가 한다고 머리 하는 거 잘해 이번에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중간 정리를 한번 하려고 해요 좋아요 하늘 팀은 한우, 토마호크, 소떡소떡을 <목소리> 획득을 했고요. 너무 맛있겠다. <목소리> 우리 핑크 팀이 오직 삼겹살만을 획득했어 삼겹살 오죠. 삼겹살. 삼겹살, 삼겹살, 삼겹살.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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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 하이, 나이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네, 그래서 이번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토미 언니랑 우리 나코 언니. 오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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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해산물이 들어왔어. 와, 이거 완전 먹고 싶어. 다 먹겠다. <laughs> 나 이거 완전 <잘> 잘해야겠다. 아, <laughs> 진짜. 이거. <잘> <laughs> 나 이거. 야, 야, 감자? 감자 제발! 감자 제발! 감자야! 아, 감자 아니야, 관자. 감자 관자. 감자 관자 아니야. 감자 아야아대표 선수 각오 한번 들어볼까요? 내가 너보단 잘해. 내가 너보단 잘해. 우와! 豆豆姐，彪！彪！彪！彪！哎呀，太棒了！快点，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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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니 이게 잘 믿어야 래 정면으로. 둘, 셋! 우와! 우야우 우와! 우와! 우우리팀와 어? 와우 근데 이거 와우가 만약에 안 되면 저희우이우거우 어, 라콘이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어, 이게 마지 마. 아, 마지막. 할게요. 아, 잠깐만, 가란이라 ,yani. 언니가 언니, 언니가 긴장하면 어떻게 해? 김, 어, 왜이렇게 아, 음, 못하지? 이렇너 못하지? 너무 잘했어. 이너도 너무 잘했어. 이번에도해산어은거 너무 어 이거 어 이거 너무 잘했어. 이거 너무 잘했 잘했어. 이거 너무 우리 어리거너잘한어유리 너무 리했어 이거 너무 어어했 네 어, 에어팟? 안 돼! 안 돼! 진짜 이거 미치겠어요, 아, 얘주아 야, 우리 어떡하냐? 팀별로 아. 획득한 바비큐 재료는 다 알고 계시죠? 네. 뭐였지? 우리 뭐였지? 뭐였더라? 삼겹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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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겹살 이번 게임에는 바비큐 파에서 빠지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뭔지 아세요? 아, 버섯이 버섯이야, 아, 아, 버섯 모든 버섯 세트입니다 아 아. 看好，看好，看看看看